마지막으로 옥궐에 왔을 때가 수백 년 전이군.
하나, 지금의 사부님은 영웅이 아니라 죄수일 뿐이죠. 풍요를 사지로 몰겠다? 그건 허상에 불과합니다.
그 말을 믿어도 될지는 점술진법이 알아서 판단할 거예요.
그래. 선주는 항상 직접 본 것만을 믿어왔지. 옥조가 연산한 미래에선 신의 전쟁이 시작됐어. 한 대군은 원하는 바를 이루고 한 에이언즈는 침묵에 빠질 것이다. 이는 신들이 맞붙는 대전이야. 대국을 틈타 이용하고 기회를 잡는 게 어때? 해충의 유해는 이미 연맹의 거점이 됐어. 한 신을 죽이려면 소멸의 황금피로 수렵의 화살촉을 담금질하기만 하면 돼.
어떤 동료가 선주연맹은 결코 적이 아니라더군. 그러니 이 성대한 연회에 합류해 함께 당신의 눈길 아래에서 한 동료의 최후를 지켜보겠습니다.
경의를 표합니다. 괴멸의 신이시여, 우주의 뿌리를 부정하며 저희는 장엄한 파멸을 바치겠어요.
지켜본다라. 좀 형식적이지 않나? 은하 전역의 똑똑한 자들이 모두 죽는다 한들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지?
이걸로는 구미가 안 당겨?
쓸데없는 소리. 태양은 이미 시간의 끝에 떠올랐다.
아이언충이 껍질을 깨고 나오면 지식의 계산도 끝에 다다를 거야.
불꽃을 집어든 죄수, 당신이 맹렬한 불길이 되기로 결심했다. 저와 함께 동굴을 나와 별하늘이 들려주는 우화에 파멸의 서막을 써내려가시죠.